안녕하세요. 강남담온한의원의 김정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사상체질의 어, 오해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상체질이라고 하면 크게 어, 우리가 음식을 먹고 그다음 배설하는 거, 그 다음에 발산과 수렴의 네 가지 기준을 삼아서 네 가지 패턴으로 어, 사람을 구분한 것을 말합니다. 아, 구분하는 이유는 인간을 중심으로 어, 사람들, 환자들을 갖다가 구분해서 치료를 조금 더 잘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인데요. 어, 사상체질 하면은 가끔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많이 받는 질문이 있어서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어느 날 이런 질문이 왔어요. 어, 저 친구와 저는 같은 체질이라고 하는데 어, 저 친구와 저하고 좀 달라요. 왜 다르죠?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요 그림을 하나 보시면 요것은 우리가 어, 우리 폐비간신, 그러니까 우리 오장육부 중에서 체질을 구분한 네 가지 장기에 대한 부분이고, 요 두 가지 선은 건강한 사람들의 영역, 에너지 레벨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분 같은 경우는 간대 폐소, 우리가 보통 간대 폐소 하면 태음인을 이야기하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 모든 장기의 기운이 건강한 영역을 넘어서 있기 때문에 크게 이상이 없는 분입니다. 하지만 이분도 우리가 판단할 때는 어, 분류할 때 태음인이라고 판단하게 되는 거죠. 그럼 두 번째 요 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분은 역시 간과 폐의 차이가 간대 폐소하기 때문에 역시 이분도 우리는 태음인이라고 얘기를 하게 돼요. 하지만 이분 같은 경우는 폐의 기운 같은 경우는 건강한 레벨 아래로 내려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전형적으로 태음인 하면 보여주는 병증과 또는 생활 태도들을 보여주는 그분들의 모습입니다. 그럼 아까 말씀드린 분과 이분은 역시 둘 다 태음인이라고 판단하는 거죠. 그리고 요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 막대 그래프는 전부 다 이제 에너지 레벨을 얘기하는 건데, 이분 역시 간과 폐의 기운은 간 높고 폐는 작죠. 간대 폐소. 역시 이분도 태음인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건강한 레벨 밑으로 모든 장기들이 내려가 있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단순히 간과 폐만 보는 것이 아니라 모든 장기의 이상들을 같이 봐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똑같은 체질, 어, 우리가 뭐 폐대 간소하다, 간대 폐소하다, 각 네 가지 패턴의 체질을 얘기하면서 어, 같이 보지만 우리가 임상적으로 응용하거나 그러면 분명히 요 차이들을 구분하여 어, 치료하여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나는 같은 체질이라고 하는데 왜 이럽니까? 라고 하는 오해들이 있을 때 아, 이 부분들을 보게 되는 이 부분 한번 얘기 드릴 것이고요. 저희가 보통 이제 임상적으로 위장질환들을 많이 치료하고 저희가 역류성 식도염이나 담적병들을 많이 치료하고 있는데, 그분들을 보다 보면 그러니까 외부적인 우리 음식이라든지 또는 스트레스, 정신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오히려 타고난 우리 체질에 의해서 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체질 치료와 그 다음에 또 타고난 시점에 운기를 같이 보면서 치료하게 되는데, 음, 그 체질 치료 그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드릴 것입니다. 오늘은, 어, 오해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 드렸고, 그 다음에, 어, 왜 체질이 중요한지 그것에 얘기 드렸는데, 어, 다음 편에서는 각 체질의 특징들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면서 위장 치료를 할 때 어떻게 하는지 그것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 드리겠습니다.